짜다고 하셨잖아요. 하루에 내가 먹어야 되는 섭취량에 대비하여 이십 퍼센트가 들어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안녕하세요. 뒷면 읽어주는 언니들의 스프링.
임상영양사 미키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어, 임상 영양사시면 되게 건강하게 드시는 거 아닌가요?
네, 건강이요? 물론 건강을 생각하지 않을 순 없지만 어, 저는 음식은 무엇보다 맛이 중요하다라는 <laughs> 생각을 하고 있고, 맛이 첫 번째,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조금 알, 아는 부분이 이제 보이는 건 좀 있죠.
네. 사실 저는 막 건강하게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어, 약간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서.
자, 그래서 저희가 만났습니다.
와!
와!
와! 만났어요, 만났어, 만났습니다.
와! 음, 음.
네.
저희가 그래서 편의점이나 마트 등에서 볼 수 있는 가공식품 뒤에 있는 정보들, 영양정보, 식품정보 이런 것들을 여러분을 대신해서 저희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어, 근데 선생님 평소에 혹시 운동 많이 하세요?
네. 운동, 운동을 좋아하진 않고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어, 어렵더라고요.
아, 네. 아니, 왜냐면 사실 저희가 오늘 주 궁금한 게 저는 운동하러 가기 전에 꼭 편의점에 들려서 이제 이렇게 샐러드를 좀 먹고 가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순서로 편의점 샐러드의 그 뒷면을 좀, 뒷면이 너무 궁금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좀 보고 싶어요.
네.
사실 저는 샐러드 고를 때 이 모양만 보고 고르거든요.
어.
그 되게 딱 보이잖아요. 한눈에 보이잖아요. 그리고 구십구 칼로리라고 하니까 겁내 막 살 빠질 것 같고 이런 느낌인데 뒤를 볼 때는 뭐부터 보는 게 가장 중요할까요?
음. 네. 음. 첫 번째, 총 내용량당 얼마나 칼로리가 들어있는지 이거를 먼저 확인하시는 거고요.
음. 음. 네네.
두 번째가 옆에 보시면 작은 글씨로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에 대한 비율이라고 있어요.
네. 네요.
그래서 표 안에 미리그램 이렇게 용량이 들어있고 옆에 퍼센트라고 해서 숫자가 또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 말 그대로 하루 동안에 나한테 필요한, 음, 양에 대비해서 이 제품에는 얼마나 들어있다라는 게 퍼센트로 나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제일 중요한 건데, 내가 이걸 먹었으니까 그러면 이 중에서 내가 얼마나 먹었는지 그걸 이제 계산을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그 이 땡 이십사에 있는 그 샐러드를 가져와 봤어요. 그 보이시면 이 돼지가 있죠?
꿀꿀 꿀꿀꿀 돼지의 해 꿀꿀꿀.
꿀꿀 꿀꿀 pig in 땡땡땡이라고 써 있는데 한번 열어볼까요?
오, 쉽게 열리네요.
오, 어, 네. 일단 양상추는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 네요. 이 정도로. 오,
오, 접시 가득 되네요.
네, 접시에 이렇게 딱 차게 있고 이렇게 포크랑 소스가 들어가 있어요.
네, 소스.
이거는 소스가 들어가 있고 spicy ranch 드레싱이라고 하네요.
Spicy ranch 드레싱.
그리고 계란 하나에 치즈, 그리고 올리브, 그리고 토마토, 햄이 들어가 있네요.
햄, 햄 같아요.
네, 근데 이거 먹어봤는데 좀 다양한 채소랑 햄이랑 블랙 올리브랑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서 괜찮았는데 소스가 음, 좀 살짝 짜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그러면 이거에 이거는 좀 어떤가요?
음, 네, 저도. 네, 네. 짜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제가 보자고 했던 나트륨의 함량이
이십, 아하. <laughs> 네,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라 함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루에 내가 먹어야 되는 서, 어, 섭취량에 대비하여 이십 퍼센트가 들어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이게 드레싱을 내가 다 먹었을 때 이십 퍼센트 섭취하게 되는 거니까 만약에 어, 내가 좀 덜 먹고 싶어, 나트륨을 좀 덜 먹어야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드레싱을 조금만 섞어서 드시던지, 또 하나 좋은 방법은 지금 저희가 섞어서 먹었잖아요.
음. 아. 음, 네네네네.
음, 드레싱을 따로 부어놓고 찍어서 드시면 좀 더 조절하시기가 쉬울 수 있어요.
네. 음. 그러면 이거를 이제 먹고 뭐 좀 간이 싱겁다 할 때는 찍어 먹고 약간 쌈장처럼 그렇게 찍어 먹으면 된다는 예, 예, 드레싱을 쌈장처럼 찍어 먹으면 된다는 얘기네요.
음. 네. 아, 네네. 그렇, 그렇다고 볼 수도.
음. 음. 지금 제가 보기에는 양상추도 들어가 있고 방울토마토 들어가 있고 스모크햄, 깐 메추리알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생각보다 콜레스테롤이 이십삼 퍼센트나 들어가 있어서 그리고 지방도 이십육 퍼센트나 들어가 있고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 거죠?
어, 벌써, 벌써 다 마스터하신 듯이 <laughs> 너무 만족하게 봐주시는데 <laughs> 음, 지금 처음에 보신 게 양상추랑 많이 들어있다고 하셨는데 그 부분은 원재료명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아, <laughs> 아니 보니까 음.
또는 원재료명 및 함량이라고 되어 있는 건데 지금 샐러드 보시면 양상추라고 해서 이게 몇 퍼센트 들어있는지 나와 있진 않네요. 그래서 이게 맨 처음에 나와 있는 게 가장 많이 들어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라서 음, 지금 음.
음. 아, 양상추. 아유, 딱 봐도 양상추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음.
그리고 다음에 나와 있는 게 방울토마토라고 되어 있어요.
네.
방울토마토 아까 저희 입으로 쏙 들어갔던 두 개.
두 개, 딱 두 개. 딱 두 개밖에 안 들어가 있었죠?
<laughs> 음, 네.
응.
그리고 드레싱. 역시 드레싱이 세 번째로.
아, 그럼 드레싱이 삼 위인 거예요. 드레싱이 삼 위로 들어가 있는 거면 드레싱에 차지하는 비율이 정말 많다는 거네요.
음, 음. 어, 역시 드레싱은 조금씩만 찍어 드시는 걸 다시 한번 강추드립니다.
네.
음.
그리고 스모크 햄, 로메인, 로메인 아까 그 양상추와 함께 섞여 있었던 상추 같은 아이, 이런 식으로 맨 앞에부터 가장 많이 들어있는 아이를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음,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오. 음, 음. 네, 저희 다음 주에도 유용한 뒷면 정보를 가지고 돌아올 테니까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어, 그리고 구독과 알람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종 모양, 종 모양 눌러주시면 돼요.
알람, 알람, 알람!
<laughs>
<laughs>